바랍니다.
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입니다. 아, 저는 양태경 대전지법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 법원장님, 에너지 정책은 교육정책과 함께 국가의 백년 대계지요?
네, 그렇습니다.
국가의 백년 대계와 관련된 사건, 그리고 국가의 근간을 뒤흔든 사건 중에 하나가 지금 대전지법에서 재판 중인 월성원전 일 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입니다.
네.
대단히 중요한 재판이란 점에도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문재인 정부는 출범 직후부터 닥치고 탈원전을 밀어붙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한 달 때 월성 일 호기 가동을 연장하는 것은 선박 운행에 선박 운항 선령을 연장한 세월호 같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조기 폐쇄를 직접 지시하고 주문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까지 운영이 보장됐던 월성원전 일 호기를 조기 폐쇄하기 위해서 가동 경제성을 비정상적으로 낮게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조작된 자료를 바탕으로 즉시 가동 중단을 선언했고요. 영구정지시켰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부의 감사원 조사 내용입니다. 법원장님, 이런 사건의 개요를 알고 있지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이 경제성 조작에 따른 손실이 대단히 크다는 것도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원전 폐쇄라는 결론을 정해놓고 과정을 짜맞춰 나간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도 무리가 없을 겁니다. 사건 공소장에는 대통령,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죠. 대통령이란 단어만 마흔여섯 번이 나옵니다. 이것도 알고 계시죠? 알고 있죠?
네.
네. 월성원전 일 호기 조기 폐쇄에 따른 칠천이백칠십칠억 원 규모의 비용 보전을 한수원이 정부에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계획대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까지 운영하기 위해서 투자한 막대한 규모의 비용이 국민 세금으로 메워지게 된 겁니다. 이건 어떻게 생각합니까?
구체적 어, 재판에 계류 중인 사건이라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사건 내용이 아니라요.
예.
이런 어떤 정책의 잘못으로 인해서 국민의 막대한 세금이 들어가는 것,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위원님이 말씀이 사실이라면 적절하지, 그러니까 문제가 되겠습니다.
문제가 되겠죠. 네. 대전지검은 아, 지난달 말에 백윤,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산업부 장관이죠. 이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에 대해서 배임 혐의를 추가하는 공소장 변경을 신청을 했습니다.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이 한수원 사장과 관계자들을 시켜서 경제성을 조작하고 이사회를 속여서 즉시 가동 중단을 의결시켰고, 이 결과가 한수원에 천사백팔십일억 원 상당의 손해를 끼친 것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습니다. 원장님, 이거 배임이죠?
어, 제가 지금 재판 중인 사건이라서 그 말씀드리기는 곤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손해를 끼친 것.
예. 지금 심리 중- 예,
무려 천사백팔십일억 원의 손해를 끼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심리 중인 사건이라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답변이 어려움은 있겠습니다만 이 사안의 굉장히 중대성을 저는 부각하고자 질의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예. 공소장 변경 신청은 당연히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것도 어, 당해 재판부에서 결정한 사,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중대 사건은 검토를 하시겠죠. 그렇죠?
어, 그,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야죠. 그렇죠?
그것도 당해 재판부에서 적절하게 판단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월성 삼 인방이라고 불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박은, 백운규 전 산업자원부 장관, 채희봉 전 대통령 산업정책비서관, 정재훈 전 한수원 사장, 이런 분들 월성 삼 인방이라고 불리는데 이런 분들의 기소가요, 굉장히 어렵게 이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수사가 진행되면서 문재인 정부의 법무부 장관들이 총출동해가지고 수사팀 해체시키고 좌천시키고 온갖 구박을 했거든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사건 수사가 진행이 됐고 기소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들은 언론 보도 보고 알고 계시죠?
네.
네, 대단히 어려웠어요. 문재인 정부 법무부 장관들이 아주 그냥 수사 지휘권을 마구 썼습니다. 함부로 했어요. 검찰이 만신창이가 될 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가 이루어졌고 기소가 이루어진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소가 이루어진 만큼 재판은 신속하고도 철저하게 이루어져야겠죠?
예, 어, 그, 신속하게 처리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신속하면서도 철저해야 된다. 이건 수사나 재판이 똑같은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네. 무리하게 추진된 닥치고 탈원전의 밀어붙이기로 인한 청구서는 앞으로 우리 국민이 부담할 전기요금 세금으로 메워질 겁니다. 우리 법원이 이 중대한 사실을 잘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입니다. 월성 일 호기는 이천십이 년 십일월 가동을 멈춘 원전이었습니다. 그러나 한수원, 한국수력원자력이 무려 칠천억 원을 들여 전면적으로 재보수 작업을 했습니다.
아니, 선생님, 이건 의사진행 발언이 아니라 저도 지금 질의 시간을 써서 질의 방금 한 건데 이거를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뭘 또 다음 질의 때 하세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이월 원자력안전위원회로부터 이천이십이 년부터
다음 질의 때. 예? 조수진 의원님, 페어플레이 하세요.
김승원 의원님 페어플레이 하고 있습니다.
예?
수명 연장을 승인받았습니다.
본인의 질의 시간 써서 하세요.
이 결론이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바뀐 것이 문제입니다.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정말.
결과적으로 무려
아이고, 참.
의사진행 발언은 아니네.
칠천억 원을 들여서 전면 재보수 작업을 한 과정과 비용이 땅에 묻히게 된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아이고, 참.
저는 사실관계를 짚기 위해서 그리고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질의 시간에 하세요. 그게 의사진행이랑 뭔 상관이에요.
김승원 의원님!
네, 네, 네,
아이고, 참.
아니, 그렇게 뭐 물어보고 그럴 거 아니야.
조수진 의원님.
그 의사진행 발언이 아닌데 얘기 조용히 하고 그냥 어서 끝내야지.
자, 의사진행 발언은, 어, 어, 자,
아유, 진짜.
김성원 의원님, 자, 조수진 의원님, 예, 의사진행 발언은
그게 사실관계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하면
질의하실 때
어, 의사진행과
됩니까?
하셔야죠.
그렇게 못하게 하시면서.
관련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김의겸 의원님, 김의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럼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대로.
김의겸 의원님.
어? 룰도 못 거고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아이, 뭐 그렇게 사람 이름 부르지 마시고 룰을 안 지킬 거면 마음대로 하시라고 그냥.
아이, 법원장님 앞에서 창피하지도 않습니까? 아,
뭐하러 규칙을 정합니까?
페어플레이 하세요. 좀.